안녕하세요. 저는 육 학년 예단반 이카라입니다. 저희 반의 스피치 주제는 자유주제였습니다. 스피치 주제를 정하려고 글을 쓰려 할 때 문득 우리나라 글 한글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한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훈민정음은 세종이 만든 우리나라 글자입니다. 당시 조선은 한자를 사용했는데 대부분의 백성들은 한자를 읽거나 쓸 줄 몰랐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조선 제사 대 왕 세종은 글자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세종은 글자를 만든다고 하면 신하들이 반대할 것을 예상하고 비밀스럽게 직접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훈민정음은 사람의 발음기관을 본떠 만든 자음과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본떠 만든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음은 기본 자음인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에 획을 더해 만들었습니다. 기역은 혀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가 잇몸에 닿는 모양, 미음은 입술의 모양, 시옷은 이의 모양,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모음은 하늘을 본떠 만든 모양, 땅을 본떠 만든 모양, 사람을 본떠 만든 모양을 조합해 만들었습니다. 훈민정음은 원래 스물여덟 자였으나 지금은 스물네 자입니다. 반시옷, 옛 이응, 여린 히읗, 아래 아. 이 네 글자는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네 글자는 사라지지 않은 글자로 표현할 수 없는 영어 발음을 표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바람소리, 학의 울음소리, 닭의 울음소리 등 보다 다양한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훈민정음에 대한 해설서입니다. 세종은 훈민정음 해례본의 예의 부분을 직접 지어 한글의 사용법을 설명했습니다. 만약 세종이 한글을 만들지 않았다면 우리는 한자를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줄임말과 신조어, 외래어를 사용해서 한글이 사라지게 되고 있습니다. 줄임말과 신조어, 외래어를 사용하면 알아듣기 불편해 오해하고 대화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한글을 사용한다면 알아듣기 쉽고 자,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든 글자여서 발음하기도 쉽습니다. 여러분도 줄임말과 비속, 줄임말과 외래어, 신조어를 사용을 자제하고 노력해주세요. 올바른 한글을 더 사용하면 한글이 사라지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줄임말과 신조어, 외래어보다 세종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든 한글을 더 사용하는 예수향남기독학교 학생이 됩시다. 감사합니다.
네, 와.